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온 클린한 느낌의 가볍고 빠르게 할 수 있는 깔끔한 느낌을 담아서 해볼 거고요. 자꾸 내려오네. 오늘 단계를 많이 좀 줄여서 해볼 거예요. 새로운 제품들도 써보고 싶고 이 영상을 찍지 않으면 제가 <laughs> 새로운 제품을 잘 안 써요. 쓰던 것만 써가지고 일단 톤을 좀 정해야 되는데 사실 요즘 제가 누드톤에 빠져있어서 누드톤 베이지 계열로 하고 싶은데 오늘 클린 걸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연보라 핑크 무드로 할지 무화과 쪽 계열로 할지 누디 클린 걸로 할지 좀 고민인데요. 누디는 다음에 보여드리고 베이스는 요거 바를게요. 아누아의 결쿠션. 저는 1번 클리어 색상인데요. 이게 아마 1번하고 2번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저한테도 진짜 진짜 밝아요. 완전 이건 흰색 느낌이라 거의 약간 슈화가 써야 될 것 같은 흰색이에요. 그래서 아, 저도 그냥 2번 할 걸 그랬나? 이렇게 밝을 줄 모르고. 그래서 이거 바르면 또 톤 잘 맞춰줘야 돼요. 후기가 되게 좋은 거예요. 얇고 적당하게 글로우하고 색감도 너무 예쁘게 뽑혔다. 그래서 되게 기대를 많이 했는데 색은 예쁘게 뽑힌 게 맞아요. 상아빛? 사실 이거는 진짜 흰색에 가깝긴 한데 그래도 예쁘게 뽑혀서 진짜 정말 피부 하얗신 분들은 이거 진짜 잘 쓸 것 같거든요. 그리고 글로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근데 저는 애초에 글로우한 피부 표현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데다가 이런 거는 커버력이 없잖아요. 잡티 커버는 확실하게 되는 걸 좋아해서. 그리고 좀 자국이 남아요. 그래서 많이 두들겨줘야 돼요. 근데 또 많이 두들기면 글로우한 느낌은 많이 사라지니까 살짝 애매한 느낌? 지속력 부분에도 제 스타일은 아닌? 그리고 약간 이 퍼프가 별론 게 텐션감이 별로 없어서 힘이 좀 많이 들어가요. 더군다나 얘는 많이 두들겨줘야 되는데 보이세요? 근데 이게 엄청 얇게 올라가다 보니까 피부 답답한 것도 하나도 없고 그냥 집 앞에 잠깐 나갈 때, 뭐 친구 잠깐 만날 때 이럴 때만 쓰는 느낌. 중요한 날에는 절대 안 써요. 피부 커버 없으신 분들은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발라주고요. 근데 이제 예쁘게 하얘지긴 해요. 일단 불필요한 부분 파우더 좀만 하고, 파우더는 저의 최애 파우더.
이 트러블 말고는 피부 결이나 모공이나 이런 피부 컨디션은 좋아가지고 그냥 이것만 발라도 괜찮네요, 생각보다. 전 요즘 그냥 이런 내추럴한 느낌이 좋아가지고 그래서 그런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평소에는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눈썹은 요 섀도우 투쿨포스쿨 3호 밀크스모어 가장 밝은 요거랑 요거랑 섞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거 다이소 붓인데 섀도우로 눈썹 채울 때 추천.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뭔가 진짜 자연스럽더라고요, 눈썹이. 이렇게 해주고요. 뭔가 오늘 윤곽 먼저 잡고 하고 싶어서 데이지크의 쿨 블렌딩. 드디어 일본에도 가을이 찾아온 것 같아요. 비가 내리고 나서 좀 선선해졌어요. 바람도 불고 쉐딩은 파우더 처리를 했어도 일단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려서 해주신 다음에 이제 뭐 쓸어주거나 하면 되는데 두드리는 것만으로 되더라고요. 컨실러로 1차 컨실러 작업하고 파우더하고 한 번 더. 이렇게. 아, 근데 진짜 안 가려지네. 섀도우는 진짜 간단하게 넣어줄 건데 이거 발레리나 단독으로 바르기에 가장 무난한 템. 부어 보이지도 않고 딱 이런 느낌. 청순청순. 속눈썹 사이사이를 메꿔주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뒤를 트여줍니다. 이거 진짜 추천해요. 속눈썹 사이를 메꿔주고 트여야 나중에 애교살을 만들었을 때 훨씬 자연스럽고 눈이 더 커 보입니다. 쿠의 도화살몬으로 눈 앞머리를 좀 이렇게 해줍니다. 아까 사용한 쉐딩 컬러로 그림자를 넣겠습니다.
애교살이 있고 없고 이렇게 넣어줍니다. 눈 아래에 펄을 막 넣고 싶진 않은데 말이죠. 그러면 이거 삐아의 쿨 스탠다드로 쿨 스탠다드에서 이 색상 색만 넣어줄게요. 예쁘당. 이렇게 아이라인은 딱히 그리고 싶진 않은데 클리오 슈퍼프루프 아이라이너 키레시 애쉬 브라운으로 속눈썹 숱이 좀 차 보일 수 있도록, 이게 진짜 연하거든요? 살짝 메꿔주기만 할게요. 조금 또렷한 느낌만. 오늘은 나갈 거예요. 속눈썹은 좀 또렷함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칼픽스 블랙. 갑자기 이 쿠션 호됐어요. 커버는 없어도 전에는 진짜 손자국 많이 났는데 밀착 괜찮은데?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제 곧 끝나요. 금방 끝날 것 같아요. 베이스 살짝 한 번만 더 올려주고. 이거 진짜 광이 너무 예쁘다. 블러셔는 이거 올려볼게요. 베이지크의 플러쉬 립앤치크밤 6번 베일 색상인데 연한 연보라 색상이에요. 이게 또 광이 미쳤어요. 진짜 예쁘더라고요. 홍이모가 만드신 브랜드? 그 퍼프로 터치해주면 이렇게 이런, 사실 이거는 손으로 톡톡톡톡 발라도 예쁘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퍼프를 좋아합니다. 헉, 너무 예쁘죠? 뭔가 은은하게 혈색과 생기를 넣어준다는 느낌? 진짜 예쁘다. 코끝에도 살짝 넣어주고요. 너무 예뻐요. 다음에는 다른 색상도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하고 그래도 조금 하이라이터는 하고 싶어서 달빛 물방울 색이 딱 맞거든요. 코끝만 넣어줍니다. 로지듀. 이게 립 펜슬을 쓰기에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립 펜슬 해주고요. 립은 뭐 바르지?
머리가 완전 부시시하다. 앤디얼의 글로우 립 컬러 6번 언그레이스. 약간 손등하면 이런 느낌인데 저 처음 발라봐요. 근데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쁨. 완전 제가 좋아하는 느낌. 그리고 진짜 얇게 올라가고 막 glow가 뿜뿜은 아니에요. glow를 더하고 싶으면 gloss를 얹어주면 되는데 그냥 이거 색깔이 너무 예뻐. 이거 지금 한 번만 발랐는데 oh my god. 뭔가 생기는 더해주는 무화과 느낌의 너무 예쁘다. 아니 찰떡이잖아. 너 내 파우치로 들어와. 저 근래에 이렇게 예쁘다고 생각하는 lip 진짜 오랜만인데. 똑같은 색깔로 착색이 돼요. 그리고 지금 오늘 이 메이크업이랑 찰떡이야. 찰떡이야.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끝. 오늘 완전 간단. 오늘의 발견. 앤디얼 틴트. 너무 예쁨. 진짜 이거 턱 뾰루지만 좀 아니면 진짜 너무 예뻐요. 엄마! 너무 예쁘죠? 저 오늘 메이크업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누아 쿠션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렇게 청순. 근데 확실히 glow cheek도 발랐다 보니까 이렇게 머리카락이 좀 붙긴 합니다. 근데 일단 이 lip 컬러 미치도록 예쁘고요. 진짜로. 이 lip pencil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가볍게 한 눈화장과 요 은은한 cheek. 진짜 이거 너무 추천합니다. 너무 예뻐. 광 자체가 너무 예뻐요. 피부. 피부 광이. 이렇게. 진짜 마음에 들어.
오늘 이렇게 해본 메이크업 어떠신가요? 개인적으로 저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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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은 최근에는 저도 좀 간단하게 메이크업을 많이 하려고 해서 빠르게 끝나고 이런 청순한 느낌으로 완성할 수 있다니! 여러분도 메이크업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비록 지금 머리가 난장판이지만 앞머리 또 고민 고민하다가 냈거든요. 또 오늘 느낌에는 앞머리가 없는 게 좋긴 하네요. 아, 그리고 제가 낀 렌즈는 하파크리스틴 건데 일본 한정으로만 나왔대요. 이름이 I am 크리스틴 초코 색상입니다. 진짜 이것도 예뻐요. 딱 이런 메이크업 할 때 끼면 예뻐요. 아, 근데 오늘 메이크업은 앞머리 까는 게 예쁜 것 같은데. 오늘은 그럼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